최근 몇 년간 건강과 웰빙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자연과 더 가까워지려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 그 중에서도 맨발 걷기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건강법으로 주목받고 있다. 맨발 걷기는 말 그대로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걷는 활동으로 여러 가지 신체적, 정신적 혜택을 제공한다. 먼저 맨발 걷기를 통해 우리는 자연과 직접적인 접촉을 한다. 잔디, 흙, 모래 등 다양한 자연 표면을 느끼며 걷는 것은 우리의 감각을 자극하고 자연의 에너지를 몸으로 흡수할 수 있게 해준다. 이는 스트레스 해소와 심리적 안정에 큰 도움을 준다. 신발을 신지 않고 걷게 되면 자연스럽게 발의 구조와 기능을 온전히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 이는 발의 아치와 근육이 자연스럽게 강화되고 발바닥의 감각이 활성화되어 바른 자세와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맨발로 걸을 때 발바닥의 작은 근육들과 혈관들이 자극을 받아 혈액순환이 원활해진다. 이는 피로회복을 도와주고 다리와 발의 부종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다. 더 나아가 맨발로 땅을 밟는 것은 지구의 자연 에너지를 몸으로 흡수하는 과정으로, 이를 통해 몸의 전자기적 균형이 맞춰지면서 면역력이 강화될 수 있다. 이는 일종의 어싱 효과로 다양한 연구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보여주고 있다. 맨발로 자연을 걷는 것은 심신의 긴장을 풀어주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다. 자연의 소리와 풍경을 느끼며 걷는 것은 명상과 같은 효과를 주어 마음의 평화를 찾게 해준다. 맨발 걷기를 처음 시작할 때는 안전하고 깨끗한 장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공원, 해변, 잔디밭 등 발에 상처가 나지 않을 곳이 좋다. 처음부터 오랜 시간 맨발로 걷기보다는 짧은 시간부터 시작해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좋으며, 발이 새로운 자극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천천히 접근해야 한다. 또한 맨발로 걷고 난 후에는 발을 깨끗이 씻고 보습제를 발라주는 등 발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름철에는 발이 화상을 입지 않도록 주의하고 겨울철에는 너무 차가운 바닥을 피하는 것이 좋다. 계절에 맞는 적절한 준비가 필요하다. 맨발 걷기는 특별한 장비나 장소 없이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건강법이다. 자연과의 연결을 통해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다양한 건강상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맨발 걷기를 일상에 도입해보자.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의 차이를 만들 수 있다.